안녕 여러분, 경남 진주 유튜브 컨텐츠 제작소 진주특별시의 유진입니다. 이제는 여자분들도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호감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난 네가 좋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말이죠. 하지만 사실 저 포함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이렇게 호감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 은근슬쩍 호감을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아무래도 둘러서 표현하다 보니 이걸 알아차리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남자에게만 하는 행동. 일 번. 갑자기 스타일이 바뀐다. 여자가 남자를 좋아할 때 하는 행동 중에서 가장 흔한 특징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스타일이 바뀐다는 게 단순히 옷이나 뭐 헤어스타일 이런 외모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말투나 행동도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달라지거든요. 목소리도 뭔가 좀 더 차분해지고 없던 수줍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만약 평소엔 화장도 잘 안 하고 바지만 입고 다니던 여자가 어느 날 갑자기 샤랄라한 원피스를 입고 나타나거나 화장이 좀 진해졌다면 오늘 좋아하는 남자와 마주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둬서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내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동참한다. 대학생이라면 엠티나 동아리 활동, 뭐 직장인이라면 야근을 하는 경우나 회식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원래 잘 참여하지 않는 스타일이었는데 내가 가는 그 자리에 그 여자가 꼭 있다! 아니면 가기 전에 나에게 은근슬쩍 참여 의사를 물어본다! 이것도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이 있을 때, 확실히 있을 때 하는 행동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여자가 늘 내 옆자리나 주위에 앉으려고 한다면 이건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나에게 호감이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연락을 계속 이어나가려고 한다. 남자분들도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면 어떻게든 연락을 이어나가려고 하실 텐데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말을 이어가기 위해 카톡 하나를 보낼 때도 얼마나 고심을 하는데요. 대신에 답장 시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답이 좀 늦게 오더라도 다시 답장을 보낼 수밖에 없는 말로 계속 연락이 오는 거, 이걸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단 둘이 만날 기회를 만든다. 평소에 잘 만나서 노는 남사친과 여사친의 관계는 제외하고 여자가 먼저 연락이 와서 약속을 잡는 경우도 남자한테 호감이 있다는 뜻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용기를 낸 행동이에요. 보통 이럴 때 많이 하는 말이 뭐 알라딘 재밌대, 너 그거 봤어? 뭐 이런 거죠. 여자분들이 소심한 경우에는 같이 보러 가자는 말도 못해서 나도 아직 안 봤는데 요 정도까지만 할 수도 있어요. 만약 여러분도 호감이 있는 여자라면 이걸 딱 캐치해서 먼저 보러 가자 이렇게 말을 꺼내보세요. 다섯 번째, 질투심 유발 작전. 누가 나 좋아한다던데? 굳이 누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소식을 전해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고백을 받았다는데 어떻게 할지 물어보는 이유가 도대체 뭐겠어요? 뭐 이 정도 했는데도 여자분의 마음을 눈치 못 채셨다면 남자분이 그 여자분한테 아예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진짜 눈치가 더럽게 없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요. 만약 내가 호감이 가는 여자가 나한테 이런 말을 했다. 그러면 그 여자분이 지금 질투심 유발 작전을 쓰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만약에 그런 말을 들으셨다면 그 소식이 지금 나에게 아주 매우 엄청나게 불편하다는 티를 팍팍 내주세요. 그 사람 별로인 것 같은데 네가 아까워, 이렇게 말이죠. 오늘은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남자한테만 하는 행동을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남자들과 비교해서 여자들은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 이렇게 살짝쿵 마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 남자분들, 좋아하는 여자분이 있다면 먼저 용기를 가지고 한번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 잊지 마세요. 이상 진주특별시의 유진이었습니다. 안녕.